오늘은요, 삼육오 플러스 내과에서 유정선 원장님이 이렇게 나와주셨어요. 오늘 주제는요, 매일하는 기침, 감기 때문만은 아니다.
삼육오 플러스 내과 대표원장 유정선이라고 합니다. 제가 호흡기 내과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그런데 기침이 계속되고 감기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이런 경우가 단순한 감기가 아닌가요?
아닐 수 있어요. 저희 병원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성 기침, 어, 아니면 아급성 기침, 즉 삼, 사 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을 아급성 기침이라고 하고 팔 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을 만성 기침이라고 하는데, 만성 기침 때문에 이제 고생하셔서 정확하게 진단받고 호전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이제 정확한 진단이 조금 필요하고요. 삶의 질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호흡기 자체에서 방어 기전으로 우리가 기침을 하는 건데, 방어 기전으로 하는 기침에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일단 감기나 알레르기 비염이나 짧게 감기처럼 앓고 넘어가는 기침이 있을 수 있지만, 길게 만성 기침으로서 원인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침도 있거든요.
음.
거기에 대해서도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침이 오래 가면요, 우리 몸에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가요?
기침이 너무 오래되면 거의 대부분 호소하고 오는 증상이 아, 너무 기침이 오래돼서 어, 근육통이 와요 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어떤 분들은 진짜 흉통을 호소하는 분들도 있고, 갈비뼈 쪽에 통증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 또 심한 분들은 이제 기침 때문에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음.
자다가 계속 기침이 나니까 그것 때문에 자, 어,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는 거죠.
맞아요.
잠을 못 자면 그로 인해서 또 생기는 다른 부작용들로 인해서 너무 힘든 거죠. 그런 것들을 해결해 드리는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콜록콜록하는 그런 행동으로 아까 뭐 흉통도 오고, 정말 기침을 오랫동안 하면 아프거든요.
맞아요. 아프죠.
근데 갈비뼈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실은 기침을 할 때 우리가 단순히 기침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가슴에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과 인대에 압력이 굉장히 많이, 그냥 흉막에 있는 압력도 강해지고 복압도 강해지고, 그럼으로써 그 근육도 굉장히 많이 수축이 되면서 인대랑 근육 쪽에도 염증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 압력 때문에 흉막에 생기는 압력과 복압에 생기는 압력으로 인해서 갈비뼈가 부러지는 경우도 심지어 좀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음.
근데 드물긴 하지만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어쨌든 근육과 인대에는 만성기침을 하게 되면 염증이 생겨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흉통이랑 가슴 쪽 갈비뼈 쪽 통증이 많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 감기가 원인이 아니라면요, 선생님.
네.
만성 기침을 유발하는 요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만성기침의 가장 흔한 요-, 요인 세 가지가 교과서적으로 나온 게, 첫 번째가 후비루 증후군.
코가 뒤로 넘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자다가 보통 코가 자꾸 뒤로 넘어가서 어, 밤에 이제 기침이 심하다거나 아침에 일어나서 심하다거나 아침 저녁으로 심한 경우가 많고요.
아, 맞아요.
두 번째가 이제 변이형 천식. 이게 기관지 이형성 천식이라고도 하고 이런 변이형 천식 때문에 생깁니다.
음.
근데 이 두 가지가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 세 번째가 역류성 식도염. 위산 과다분비로 인한 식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합니다.
에서는 매일 하는 기침, 뭐 감기 때문만은 아니다라는 정의와 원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네.
여러분 이 영상이 정말 즐거우셨다면요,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 편하게 질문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다음 이 편에서는요, 콜록콜록 만성기침 치료 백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볼 테니까요.
아, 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기서 마칠게요.
네, 고맙습니다.